Culling은 언제 하는 거야?
Airdrops are available for delivery.
짜, 짜증나. 죽으면. 씨발 새끼들.
왜 그래? 죽을 수도 있지.
나 당하면 막 개빡치고. 아, 돌 하나가 없어.
억울하게 죽으면은 그렇게 되는 거야. 진짜 제가 엄청 잘해가지고 죽으면은 그건 인정을 해야지. 막 다 잡았는데 씨포에 터져 죽었다 이런 거는 진짜 아니고.
If you can pay, I will spray you with health.
<laughs> 너가 보 불렀네.
예. Yeah. 오토보우.
사람 있다, 여기. 아, 씨.
너 나랑 꽤 멀어.
뭐야? 어?
왜?
뭐야, 투명핵이야? 뭐야?
웬 투명해? 핑 차이지 당연히.
어? 어? 제 스톤이 안 걸려.
당연히 핑 차이지.
아, 뭐, 핵이야? 아니!
내가 곧 가, 곧 가볼게.
아니, 그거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, 뭐지, 쟤?
안 되겠으면 그냥 튀어.
아니, 그니까, 아, 아, 튀고 있는데, 핑 차이가 아니라, 팅 했거든?
Someone just killed another contestant
예.
그게 안 떠, 번개 모양.
with a knife.
그럼 날 때렸어, 걔가.
그것도 핑 차이인가 보지.
핑 차이가 뭐, 씨, 말도 안 돼. 괜찮아, explosive 있어. 돈도 있고.
근데 내 주변에도 사람이 있다.
그래? 뭘 깐 거야? 뭔가 털콩했는데? <laughs> 알랑거는 나에게 줬어. 어디 갔대?
중원아, 누가 나를 조지러 오고 있어.
아, 그래? 갈게. 얘 안 보인다. 핵쟁인가? 되게 신기하네.
야, 이거 Culling 패치 진짜 잘못했다.
왜?
stun이 없어 그냥.
그지?
어, stun이 없어. 야, 막기가 안 돼 그냥. 지금 똥망했어 Culling.
맞긴 되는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stun이 그냥 안 걸려.
그지? <laughs> stun 안 걸리지?
안 걸려 그냥. 아니, stun이 없어 그냥 game.
Just got the beating of your life.